아이, 그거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신발 높이는요, 신발 높이는 한 요 정도 차이 난다 칩시다. 한 2, 3cm 정도 차이 난다고 쳐요. 근데 그거는 충분히 허리로 커버가 돼요. 그거는요, 신발 높이까지 생각해야 된다는 건요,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왜냐면요, 허리로 내가 노리고 있는 그 에이밍 했을 때, 딱 에이밍 했었을 때 이렇게 딱 할 때 키가 낮으면 이렇게야. 근데 키가 높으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죠? 비슷해요. 그렇게 크게 차이 없어요. 약간 허리만 이렇게 이렇게 이것만 차이 주면 돼요. 그래서 신발을 어떤 거 신던 간에 신발을 벗고 하더라도 집에서 하는 것보다 밖에서 하는 게 오히려 더 낮게 보일 것 같죠? 더 높게 보여요. 이상해요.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요, 높이가 똑같아. 173이야. 지금 여기 있는 것도 173이고 업장에 있는 피닉스다트 머신도 높이가 173이에요. 집에서는 맨발로 연습하니까 좀 높을 거 아니야. 밖에서 신발 신고 2, 3cm 올라간 상태에서 하면 당연히 조금 더 좀 낮게 보일 거 아니야. 오히려 반대예요. 이상해요. 되게 높게 보여요, 보드가. 그게 왜 그런 줄 알아요? 집에서는요, 천장이 낮아요. 그리고 대회장이나 그 가게 업장 가잖아요. 그러면 천장이 높죠. 어디 가게가 우리 집안처럼 이렇게 천장이 낮진 않잖아요, 가게가. 이 사람의 시각이 약간 착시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대회장에 갔을 때도 천장이 엄청 높잖아요. 킨텍스가. 뒤가 뻥 뚫려 있어요. 뭐 뒤에 벽이면 상관없지만 엄청 멀리 있는것처럼 보이고 엄청 높게 보여요. 집에서는요, 방이 좁죠? 천장도 낮죠? 이러니까 되게 가깝게 보여. 그래서 대회장에 가서요, 빨리 그거를 적응시키는 게 좋아요. 내가 지금 보이는 게 엄청 높게 보이고 엄청 멀리 보이잖아. 근데 그거는 아니, 그게 그렇게 실제로 멀거나 높거나 그게 아니거든요. 원래는 똑같은 사이즈야. 똑같은 사이즈인데 내가 눈에 보이는 게 그래서 그래요. 내가 빨리 거기에 똑같이 던지니까 집에서 던지던 것과 똑같은 자세로 똑같이 만들 수 있게끔 눈을 빨리 적응시켜놔야 돼. 몸을 빨리 적응시켜놔야 된다. 시각을. 대회를 여러 번 나가다 보면요, 주변 사람들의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럼 듣다 보면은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 오늘 bull이 되게 크게 보인다고. 왜? 똑같은데? 그거는 본인이 집중을 얼마나 많이 했고 얼마만큼 적응을 빨리 했느냐에 따른 거예요. 본인이 오늘 컨디션이 좋은 거야. bull이 크게 보인다고 해서 실제로 throw line이 가깝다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내가 적응이 빨리 되는 컨디션인 거고 집중이 그만큼 잘 되는 컨디션이라는 거죠.